오케이. 자, 시작. 들어갑시다.
우측방 소리.
정면 경계 좀 해줘요.
창문 조심하세요.
네. 오스카님, 네, 오스카님, 고스트님, 문 열어요.
네.
브라보. 계단 경계.
그게 서스 목소리.
알파 왜? Holy shit. 큰일 났다 이거.
오스카가 계단 끝 경계하고 있습니다.
용의자 한 명, 민간인 한 명 같이 있어요.
어,
창문 하나 들어가면 해결될 텐데.
아씨. 아.
통광에서 용의자도 체포 노려볼까요?
오케이, 그렇게 합시다. 다들 저 사격, 그 브라보 거기서 나와요. 거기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요. 블랙이 문을 열어줘요.
내가 카피.
문 열어요.
3, 2, 1.
Get on the ground now!
고스트 용의자 빠르게 체포하겠습니다.
카피.
We've got this under control. We've got this under control.
네, 용의자 좀 치워주실래요, 혹시?
네, 카피.
네.
Civilian is secured.
저 좌측 부엌 넘어가게 되면 좌측 창문 조심하세요. 저기서 아까 적군도 저희 쐈어요.
오케이. 아. 제가 허버.
고스트 기준 정면 문에서 civilian 목소리.
예, 민간이네요. 용의자 없어요. 그냥 들어가요.
네. 문 좀 열어주실래요? 방패들은 문 열어서. 오케이.
Put your hands up!
이상 없죠?
네, clear.
Relax.
블랙 이쪽으로 와요. 아,
카피.
나머지 대원들 잠깐 대기.
Civilian is secured.
Great work, entry team.
I can't move like this. What if they come back?
블랙, 내가 엄호할 테니까 이거 외집하고요.
응. 예, 카피.
Fuck, what was that?
완료.
Is that SWAT?
보이는 건 없는데 저기 폭발성 물질들이 좀 많이 있어요. 주의합시다. 알파 거기 계속 보고 있어요. 자, 들어갑시다. 아씨, 문 잠겼다. 잠깐만. 내가 문 좀 이렇게.
도어까지 들어갈게요.
네, 들어가세요.
도어 clear?
오스카 우측 인 복도문 경계하겠습니다.
오케이. 고스트 여기만 들어가요.
네.
아, 브라보도 같이 따라갈게요.
Clear.
그래요, 확인.
They're fucking here.
알파 들어와요.
Did you hear something?
시민 같긴 한데.
네, 시민이네. 문 개방.
Did you hear something?
Down on your knees.
Okay, I'm getting down, I get it.
문 하나 더 있어요?
네.
Contact in custody.
알파, 저 화장실 뒤에 화장실 좀 체크하자. 저기.
Civilian restrained. Ready for pickup.
Copy that. Trailers incoming.
Clear.
문 너머 소리?
2층 2층 같은데.
2층인가?
네, 없어요. 문 개방. 천천히 이동.
Tell me that's not more of them.
시민?
Over here.
칼 들고 있어요.
Drop it! Drop it now! Drop your weapon!
같은데?
Okay, you got me.
투항하네요.
하고 있어요.
앞으로 전진해요.
어우, 고스트가 이번에 엄청
예, 여자 조심. 여자 칼 들고 오셨어요?
바로
Don't move.
칼
Stay put.
2층 경계 좀 해주세요.
Fucking good.
Suspect secured.
오스카 후방 보겠습니다.
저 아래층 계단 가는 문 각 막을 테니까 용의자 체포 좀 해주실래요?
제가 고스트랑 같이 갈게요. 문 열렸어요.
네, 체포 좀 해주세요.
아, 예,
You need to relax.
용의자 다운.
다운, 다운.
Nice.
Civilian is secured.
Roger that.
오스카 이쪽으로 와요.
가까이 오시면 저 총 high ready 돼요. 가까이 오지 마요. 가만히 있어요, 고스트.
아, 저 되게 그러면 오스카 계속 보고 있어요.
까비.
블랙 이쪽으로 빼요.
네. 고스트 붙으면 저 총 high ready.
잠시만 대기. Stinger 던질게요, 고스트님. 알파님.
제가 섬광도 하나 던질게요.
이쪽 내려와요.
이렇게 바로 뒤에 있어요.
네, 먼저 던져요.
어, 뭐야?
Stinger 투척.
Go, go.
진입 go!
Hands up! Police, hands up! Hands up!
정면 경계 중.
Hands up now! Drop your knees! Police, hands up!
Clear.
Jesus Christ.
이거 스크린샷 이거 야시경 빼고 다시 찍어. 야시경 빼고.
아, 내가 찍었어요. 수습해요, 이거.
The suspect is expired.
Roger that. Continue.
미친놈들. 자, 전대원 모두 올라갑시다.
카피.
고스트님, 지금부터 초총 바꿔요.
네.
내가 좀 이따가 방패 들으라고 할게요.
아, 올라오지 말아봐요. 너무 별 데가 없.
고스트님, 혹시 웨지 갖고 있어요?
아, 저 외지는 없어요.
네, 있습니다.
아, 예. 블랙님 이거 웨지 박아요. 내려가요, 내려가. 다 내려가요.
네, 완료.
아까 그 다른 계단 있죠? 그 2층 올라가는 계단. 그쪽으로 갈게요. 오스카님 선두.
카피.
Did you hear that? God damn it.
2층에서 계속 소리 듣는 거예요, 이거.
2층 살짝 crack하고 가겠습니다.
카피.
실수.
아, 웨지 박았어요? 거기?
아, 웨지 박혀있는 줄 알고 빼려다가 오히려 제가 웨지를 박았습니다. 보이는 쪽까지 clear. 좌측 벽 쪽으로 붙겠습니다.
네.
맞아.
계단 뒤쪽 clear. 안 보여요?
계단 복도 끝까지 clear. 복도에는 없습니다.
라주레.
올라와도 될 것 같습니다.
올라요.
계단 뒤쪽 확실하게 clear할게요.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쪽 문에 다수의 발소리. 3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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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도
계단 뒤쪽 문 열려 있어요, 이거? 3층도 조심.
알파, 알파, 브라, 아, 아니다.
3층 막혀있나? 아, 막혀있나.
블랙, 블랙, 브라보 이쪽 경계하고 있어요.
네, 카피.
오스카 현재 경계하는 쪽 다수의 발소리.
갑니다. 오스카하고 알파, 고스트는 저하고 같이 여기 clear 해봅시다. 이쪽으로.
섬광 아직 남았어요.
잠시만 대기.
우측문 다 열려있어요?
네, 제가 먼저 던질게요.
그 다음에 따로 붙을게요.
네. 오른쪽 방에 던질 거예요, 알파님.
갑니다.
투척.
오스카는 좌측 문 경계하겠습니다.
와, 뭐야!
오스카 섬광 맞았습니다.
제가 잘못 던졌어요. 커버 갈게요.
Drop it now! Get down! I want to see hands.
좌측방 clear 중. 좌측방 contact! 적.
다운. 확인.
다운.
Suspect is breathing, but unconscious.
잠시 대기. 알파 고스트 대기, 잠시 대기. 알파 여기 좀 있어요. 고스트 이쪽으로 와요. 민간이 한 명 있는데 지금 나머지는 안 보여.
Down on your knees.
I don't have anything.
Clear한 것 같은데.
자, 이제 체포하고 와주세요.
Stay quiet.
오스카님 그 외지 있죠?
네, 있습니다.
예, 그 저기 지금 바라보는데 저기 문 박아요.
The suspect is expired.
위치 설정.
Roger that.
블랙 뒤에 오스카.
네. 세 분은 거기 그대로 가면 계세요.
블랙 기준 우측 벽 넘어서 발소리 다수.
갑니다. 알파님, 알파 브라보, 알파 고스트 들어가요. 오늘 혀가 꼬이네.
문 clear?
문 열렸어요.
와, 일단 보이는 것 같아요.
천천히 천천히.
창문 건너편 주세요.
버스 다운.
네, 저럴 줄 알았다.
다운 확인.
Hands up! Do it now! Drop the weapon now!
칼 들고 있어, 칼 들고 있어. 네, 했어요. 바로 체포할게요.
Calm down.
체포.
Suspect killed.
우측에 시민.
Copy that.
빵했어요.
Suspect
건너편 방에 여자 한 명.
Roger that. Trailers
Hands up above your head. Police, Hands up!
손이 안 보여요. 손이 안 보여.
Do it now!
투항했어요.
민간인 체포 중.
Stay where you are.
여기 문이 두 개라서 지금 저는 체포 못해요.
Withdrawal problem. It's the only way.
Civilians standing by for trailers.
있을 테니까 이쪽 체포할게요.
Trailer.
Is that
Stay still.
자, 지금부터는 연합 동시 타격 들어갈 거예요.
Wait, why are you arresting me?
Civilian cuffed and ready for trailers.
저하고 고스트 알파는 여기 2층에서 여기 들어갈 거고, 알파 고스트 잠깐 대기.
대기.
네. 자, 블랙, 오스카 그리고 브라보는 1층에서 1층에 진입할게요.
Hands up above your head.
네, 카피.
네, 다들 내려와요. 두 분은. 세 분은 내려와요.
The cops are here.
민간인 3명, 아 민간인 2명. 그냥 들어갑시다. 이건 들어가면은 지금 맨 뒤에 누구예요? 오스카님은 바로 저기 들어가면은 왼쪽 방이 있거든요. 그 왼쪽 문은 경계해주세요.
Somebody the cops help me.
Put your hands up. Get on the ground now.
Just help me.
Get on the ground now. Put your hands up. Down on your knees. Hands up.
Are you kidding? They're still here.
Hands up. Hands up.
I don't have shit. okay?
Hands up now.
Just Get that thing out of my face.
Drop police. Hands up. Drop your knees.
Hands up. I'm not.
Let me see your hands.
They're still my hands
Get down. I want to see
말 안 듣습니다.
때려 때려 때려. 비키는 거.
아, 때리지 마.
섬광탄 한번 던지시면
Hey, what the hell? What did I do?
Civilian secured and ready.
Roger that. Trailers.
Okay.
Copy. Move on.
민간 이쪽에 민간인 있고 2층은 모르겠어요. 자, 마지막 페이스입니다. 자, 브라보 breacher 준비. C2 준비.
C2 할게요.
예. 그리고 오스카님 섬광탄 준비. 알파 섬광 남았죠?
섬광 남았어요.
오케이.
거의 저희 있어요?
네. 자, 제 신호에 맞추겠습니다.
얘 좀 위험한데?
고스트님 얘 좀 옮겨줘요.
그리고 저희 쪽 팀에선 저 문을 누가 열죠? 브라보랑 저랑 둘 다 지금 핀 깐 거 같은데.
예? 둘 다 핀 깠다고요?
아, 오스카 섬광 준비라고 하지 않았나요?
내가 브라보야, 아, 오스카, 아, 맞아, 오스카라고 했는데 내가.
저 C2에 C2.
브라보네 C2에 C2.
알파, 오스카 알파.
자, 제 신호에 맞추겠습니다.
핀 뽑았어요?
네. Breaching! 진입.
Drop your weapon down on your knees. Hands up. Hands up. Do it now. Put your hands up now.
Get down now.
2층 clear.
This is
2층 clear.
Clear.
The suspect secured.
칼이 안 돼.
칼이 안 되네요 이거.
칼이 뭐야?
얘 옮겨볼게요. 칼이 확보가 안 돼요.
칼이 확보가 안 된다고요?
네.
칼이 확보가 안 돼요. 칼이.
아, 그럼 냅둬요. 알았죠. 뭐 후발대가 알아서 하겠죠 뭐 그건. <laughs> 자, all clear. 상황 종료.
그래야.
Don't make this ugly. Put your hands up. Arms outstretched!
Page up.
Page up 나 눌렀는데? 다 누가 눌렀어?
저도 눌렀어요.
Excellent work, entry team.
야, 이거 점수 좀 나오겠는데 이거? 아, 나이프는 어쩔 수 없어요. 나이프는.
점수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다.